비행기다.
이거 내 집 먹고 그냥 대기 타도 될 것 같은데.
그러기에는 혼자서 파밍이 좀 괜찮아.
저기 떨어지네요.
어.
영환이 또 혹했다. 차 소리.
소리.
지금 피씨님 쪽.
내 기준 이 방향. 내, 내 기준 이 방향. 버기예요.
패스.
버기예요. 음, 이 정도면 이겼어.
여기 스나, 머리 이 레벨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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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 있는데 여기 일 층 집 오른쪽.
오케이 오케이.
에이케이 쓰는 사람?
저요.
보정기 드릴게요.
네.
저 레몬님 쪽으로 갈게요. 레몬님 여기 팔 배율이랑 칠 탄이랑 팔 배율.
보정기.
오 탄
사배율 필요한
감사합니다.
좀 주세요.
사람.
저요.
오 탄 여기 칠십 발.
네, 감사합니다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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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스나 치크링
떨굼 떨굼 떨굼.
아이고.
아이고.
저기 이 층 집으로 올라갈게요.
여기서 대기할 거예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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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Airdrop 쪽 가보, airdrop 쪽 가보죠.
아, 갈 거예요?
이거 이 층에 있어요. 이 레벨 헬멧.
네. 네. 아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 아니, 이 층 말고.
여기?
오른쪽 집.
여기 이 층에 있는데.
네.
Airdrop 쪽 이미 늦은 것 같은데.
저 사람 없지 않을까요?
와. 네.
이렇게 안 보이네.
여기 안 깨짐. 이거 안 깨져, 안 깨져.
한 명 내리세요. 제가 파밍하세요. 어, 또 어떻게 잡아 타십니까?
저기요, 여기요! 이랬어요.
우리 오탄 충분하지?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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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수류탄이야?
저 왔어요. 어!
수류탄 누구 누구임?
섬광탄이요.
아, 이 사람이
우리 편 던진 거죠?
네.
네.
아유, 깜짝이야.
오탄 맞네요. 오탄 챙길게요. 여기 조끼 이 레벨.
한 명, 한 명 나 타실 분. Airdrop 발견했어. Airdrop을 발견했어. 아, 혼자 갔다 옴.
어, 잠시만요. 그, 오탄 몇 발 필요하세요?
저 지금 백사십칠 발 있는데
저기 봐주실 분. S 방향 이제 차 가는데 봐주실 분.
보고 있으면 차 있어, 차 있어, 차 있어.
제가
S방향 차 있어. 노란색 다시야, 다시야, 다시야. S방향 차, S방향 차.
아, 오케이, 확인.
벽 이쯤.
쏠게.
지금, 지금, 지금 이제 W.
멈췄다.
섰다, 섰다.
섰다, 섰다.
와, 이게 보이나? 미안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
W예요?
아, 나 죽겠다.
지금 W 바위.
미안하다. 아, 이게 보이는지 몰랐어. 엎드렸는데. 아, 제발 후라이팬, 후라이팬, 후라이팬. 안 돼.
아, 저, 아, 두 방 맞췄는데.
하... 정말 하기 싫어진다.
맞는 거야, 안 맞는 거야?
아, 차가 거기서 왜 뒤집혀?
사진 집혔어?
음. 차 근데 뭐 다시야 뒤에 더 있어.
또 싸우네.
뒤에 하나 있어.
아, 오케이.
우리끼리 싸우네 또.
아니야, 저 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싸우셈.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잠깐만.
돌에 있어요. W 돌.
넵.
왼쪽 돌, 왼쪽 한 명 돌고, 예.
또 있다. 돈 높았어요?
돌에 둘 있어요. 앞돌, 뒷돌.
이백사십 방향 나무에 한 놈.
타이어, 타, 타이어 부실 수 있으면 부셔놔요.
안 올라가죠, 씨.
저기 다른 애들 쏘고 있네.
애매한.
다른 애들이랑 같이 싸우고 있어. 기절한 거 잡아요, 그거. 나이스. 어구, 레몬님.
안 돼.
레몬님 샷, 샷발, 레몬님 샷발이?
또 있다.
레몬님 샷발이? 이거 오른쪽도 있어.
이백사십 돌이랑 나무.
레몬님 오른쪽 너무, 쟤들 오른쪽인가? 위랑 싸우는 거.
다시 하기는 왼쪽?
그냥 빼도, 빼도 돼.
다시 하기 중 왼쪽 이백사십 방향 돌이랑 나무, 나무 두 개 사이에 돌이 있는데.
이거 양각 잡힐 수도 있고. 쟤가, 쟤들 지금 양각 잡혀가지고 다 죽은 것 같은데.
저 일단 총 좀 바꾸고 올게요. 어.
바위 한 명 있다.
내 거 파밍해도 될 것 같은데.
총 좀 바꿀게요.
네.
탄이 칠탄 바꿔야겠다. 아, 죽어라. 차스 여기 근처에서 멈췄어요.
확인. 지금 그 N 방향 흰색.
바퀴 부시세요. 둘, 다시야 둘.
아.
N 방향
바퀴 부시, 바퀴
일단, 일단
흰색.
부시, 바퀴 부셔, 바퀴 부셔.
합류할게요. 잘 안 보여요, 지금.
노란 차, 노란 차 일로 온다. 노란 차 일로 온다. 아까 노란 차.
오케이.
아, 씨, 또랑이 빠져들어갔네. 또랑으로 들어가네.
걔들 이제 온다. 일로 들어온다. 레몬님 자리 안 좋아요. 그래서 숨을 때 찾아요. 숨을 때 찾아.
발견. 에스더블유 담벼락 뒤 붙어있어요.
레몬님 오른쪽 돌아요.
사방 건너.
오른쪽 돌면 되잖아. 오른쪽 돌면 되잖아. 미리 좋은 자리 잡으면 돼. 예, 그 자리 잡으면 되겠네.
노네님 브리핑 한 번만 다시.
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.
에스더블유.
에스더블유 담벼락 바로 뒤에 한 놈 붙어있고, 저기 백구십오, 백구십오 방향 한 놈 뛰고 있어요.
구십오.
레몬님 봤는데 담벼락에 안 붙어 있어요.
확인.
지금 밑에 있을 것 같아. 어, 저기 있네. 앞쪽에. 아예 그거 피씨 그거 안 봐도 돼.
지금 왼쪽에 백이십 방향 흰색 다시야.
넵.
어머.
와, 이거 몇 각이야?
양, 양각이다.
한평집, 한평집.
망했네.
빵.
레몬님 살릴 수 있음.
아이씨.
아!
한 삼각 정도 되겠다.
아. 한 명 보고 바로 숨었는데. 이거 망했어, 망했어. 끝났어.
에미사.
끝났어, 끝났어.
에미사.
똥 됐네.
네임님.
네.
이 방향에 세 명 있어요. 담벼락에 붙어 있어요.
제, 거기는 알겠는데, 제 이쪽에도 한 놈 붙어 있어가지고,
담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넘어갈 수 있으면. 왜냐면 저쪽에도 있어갖고, 뒤에도.
이 새끼 잡아 죽여야겠다. 아! 어디야?
뒤, 뒤였, 뒤였지 않나요?
<laughs>
이게 우리가 너무 흩어져 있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용.
네.
잘 뵐게요.
리부팅.
바이.
아, 리프트 안 했다.
영화, 영환이는?
응? 나, 나, 아니, 나도 여기까지.
영환이는 더해? 끝?
음, 바이.
아키더키.